확률로. 나 이번에 무기 하나 받았잖아.
불안정한 성운 기공패 이런 거?
아니, 이번에 오면서 무기 하나 받았잖아.
응.
그거보다 내 집 끼고 있는 백야 기본거보다 좋은 거 같다고.
그러네. 내력 회복이 있네. 불안전 이거는 무기 업그레이드 시키는 용이라.
개빨라. 오! 이렇게 큰데 약속도 아니야?
이제 설이 2인팡 될 것 같은데? 충분히? 육손을 둘 다 쉽게 잡았으면은. 근데 불안정한 저 무기를 줬다는 건 더 이상 무기를 안 줄 것 같은데.
모두 정리된 것 같고 이번에도 자네에게 신세를 졌군. 고맙네.
저거 이상으로 무기가 없어.
뭔가?
저걸로 그냥 끝까지 파밍하는 거라.
함대도 정리되었고 하니 그럼 출항 준비를 서두르도록 하지. 제자를 찾는 일인데 더 이상 지체할 수는 없지 않겠나. 이미 말했듯이 이거 참으로 오랜만에 출항해보게.
장신구야 뭐 더 줄 수 있겠지. 일단 진행 계속 해보자. 권홍성도 왔어?
아, 해물전에 세워주고 가고 있어.
그러면은 내가 있어?
알았어.
어딨니?
로딩 중.
응?
로딩 중.
응.
응. 이거 하고 보도하고 디아블로 2 해볼래 너?
디아2?
응.
그래 뭐 강 나오면
정발판으로.
사야 돼?
어, 사야 돼.
얼만데?
배틀넷에 나와 있는데 만만한 가격은 아니었어. 어, 왠지 변태 같은 컴퓨터가 있다가 딱 지나갔다 했더니 너였구만. 진짜 벌써 배경이나 이런 거 별로 안 예쁜 것 같아. 예전에 비해서.
근데 기공패는 이게 더 이쁜데. 새로 받은 게.
기본게 새로 받은 거 없는 것 같은데.
불안정한 성운 무기.
드디어 도착했군. 이곳이 바로 채운항이라네. 어떤가? 바다 내음이 좀 성미도 급하긴. 그래, 알았네. 사실 이곳에 오기 전에 소식망을 통해 살짝 알아보았네만. 그런 말 말게. 신세라면 내가 자네에게 훨씬 더 많이 지었지 않나. 건원성도 근처에서 뭐 슬슬 도착할 때가 됐는데.
사부, 나만 믿어. 같이 가. 정보를 얻어올게. 잠깐만.
오늘 일진이 좋지 않군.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어, 이 새끼 걔 아니야?
채, 오늘 일진이 좋지 않군.
응, 걔 맞아.
아니, 독거검 자네. 지금 여기서 뭘 하는 겐가?
해무진님, 별일 아닙니다.
근데 주인공은 저걸 찾으려고 존나
자네가 그렇게 말한다면 괜찮겠지.
시비를 거는 바람에.
헤매.
아, 알아서 일을 여기가 서신으로 말했던 내 은인이네.
그리고 키우지 않으리라 믿겠네.
독거검 자네가 이곳에서 많이 도와주길 부탁하네.
예, 염려 마십시오.
목소리만 딱 들어도 이 새끼가 그 새끼네.
결례를 용서하십시오. 인사드리겠습니다. 전 충각단 제독함대 소속 동해함 대장님께 이야기는 미리 들었습니다. 향이라... 죄송합니다. 그렇다면 요 앞 항구 쪽 찾으시는 분을 꼭 만나시길. 이곳에서 피운 소란. 그럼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자.
대역, 덕분에 살았습니다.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대역. 아, 사람을 찾고 계시는군요.
2부부터는 일반 캐가 별로 없더라고.
그렇다면 대역, 주점가의 최미녀라는 자를 찾아가 보십시오.
이 새끼 눈도 그렇고 목소리도 그렇고 머리색도 그렇고 <laughs> 너무 티나게 놓은 거 아니야?
이곳 채운항 제1의 미녀인 그녀라면 아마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정보라... 그럼 주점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그 두더지같이 생긴 그년을 저기 무신의 피 이런 걸로 둔갑시키는 그런 존망캔보단 낫다.
<laughs>
아니 이거 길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길도 M창이네. 이 물을 못 건너고 그러진 않겠지? 그러네.
건널 수 있어?
소매치기가 있네. 소매치기 때리니까 흑룡조가 와서 잡아가.
<laughs> 애들 너무 세.
여기 기녀들도 다 저통을 까고 다니는데 왜 주리아는 씨발 옷을 입히는 거야?
그러게. 굳이 19세 게임에서
대역, 저자들이 최미녀를 데려가려고 합니다.
저에게 할 말이 있으면 직접 오라고
도와주세요.
보정을 할 필요가 있나?
하시죠.
형님이 보자시는데 뭔 말이 그렇게 많아?
이 말이 좀 작아서.
뭐야? 아는가?
어,
뭐라고 하는지 잘 못 들었어.
지금 목소리가 좀 잠긴 것도 있는 것 같아.
그것까진 잘 모르겠고. 그 최민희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 얼굴?
대형, 은혜를 입었습니다. 많이 놀라셨죠?
유란 짭인데?
전 너무 무서웠습니다. 일행이신 것 같은데 이분은 저희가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옆에 기녀는 걔 닮았는데? 걔 그 뭐냐, 티아라 지연.
<laughs> 미친.
고맙습니다.
존나 오랜만에 들어.
그런데 처음 뵙는 얼굴인데 제가 최미녀입니다만
지연. 지연 뭐하고 사냐?
그 새끼 이제 해체된 잖아.
무슨 일로 절 찾으시는 건가요?
중국 가서 존나게 삽질하다가 요즘 그 뭐냐, 화영이었나 왕따 당한 애가 걔랑 언플하다가 곧 해체설 돌더라고.
음. 그치, 해체를 할 때가 됐지, 벌써.
향이라. 그렇다면 제가 서신을 하나 써드릴 그럼 살펴가시지요.
대형, 전 이분의 따스한 손에 치료를 받고 쫓아가겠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소녀시대 같은 게 참 오래 갔는데.
그러게. 그런 거 보면은 예전 애들이 좀 오래 가는 것 같아.
요즘은 너무 금방금방 바뀌어.
그니까 이번에 트와이스도 벌써 뭐 털린 건지 어찌된 건지 열애설 하나 떴더라고. 승승장구하다가.
헐.
근데 난 그거 잘 모르겠어. 왜 연예인은 연애하면 안 되지?
모두의 연인 같은 거니까?
그런 느낌이야?
그러지 않나?
연예인을 좋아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 느낌을 모르겠어. 걔들이 대체 왜 그런지.
그러니까 뭐 배우나 이런 거는 상관없는데 아이돌 같은 경우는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어떻게 하면 그 나랑 족도 관계없는 사람을
이슈, 바쁘니까 용건만 간단히 말하슈.
그렇게까지 느끼는 거지?
입국관리 명부가 네 집 애 이름인 줄 아슈? 응? 이 서신은
역시 2D가 짱이야.
갓갓.
그녀의 부탁이라면야. 항구에 가보면 불법이라뇨.
아,
거기 잡혀있는 이들은 최민녀나 저와 지금도 병사들이랑 그러니까 좋은 일. 돌진하라! 돌진!
이거 근데 맵이 진짜 존나 성의가 없다.
<laughs> 너무 뻥 뚫리지 않았냐?
어.
아, 너무 치명이 안 터지는데 이거?
나의 검을 받아라!
작 좀 해야겠다.
난 치명 잘 뜨는데?
준비! 도개교를 내리겠다.
생각만큼 안 터진다.
그렇게 말하면 답이 없지만.
나의 검을 받아라!
호포가 좀 더 세지면 좋겠다.
만렙 기준으로 치명 원래 한 60, 70 이상 유지하다 보니까.
고개를 넘어.
뭐 미친.
여기까지 오다니. 목숨 아까운 줄 모르는구나.
이거 완전 마용당궁 아니냐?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저 태양을 시끄럽다.
보는 것도 오늘이
이거 씨발.
너희의 악행도 오늘로 끝이다.
마지막일 것이다.
모두 쳐라. 나의 검을 받아라.
노예가 남자 노예밖에 없네.
거래를 하는 것이 어떻겠나?
구하는 맛이 별로.
개아깝.
남은 잔당이 있는지
혹시 몰라 저기
오늘은 수다 떨지만
알겠습니다.
후타나리가 있을지.
이것으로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라.
근육질은 별로야.
너 니어 오토마타가 뭔지 아냐?
어, 영상으로 많이 뜨더라.
모두들 수고 많으슈. 이제 저 해충 같은 녀석을 체포해요.
그 PC로 되지.
그거 어.
PC 나온 걸로 알고.
이제 PC 나와. 이미 나왔어. 17일인가 나왔어.
어려운 일을 하셨군요.
네, 한글판이 지금
여기부턴 저희가 정리하겠습니다.
응,
5월달에 나오냐 안 나오냐가 말이 좀 많아.
그게 무슨 말씀이요?
그래.
같은 말을 두 번
이자들은
비싸지
하게 만드실
저희가
않나? 지금 한
생각이십니까?
잡았슈.
6, 6만 원 하냐?
요즘 나오는 게임들은 7, 8만원 정도
데려가시죠.
어우, 센데?
세지. 할인할 때 사.
너희는 묶여있는 사람들을 풀어줘.
Steam이야?
응?
Steam으로 사?
명을 받듭니다.
아, Steam이야. 여튼 그 니어 오토마타 시리즈가 지금 5부작인데 전작
음.
감사합니다.
이제 다 끝났습니다.
히로인이 후타나리래.
어머니를 다시 뵐 수 있게 됐어요.
저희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어.
내타 당했어, 씨발.
고맙습니다.
모두 조금만
근데
내타 아니야.
기다려요. 멀리서
왜냐면은 니어
오부작이라는 게,
집까지 와서 약속했으니 데려다줄 면모를 보여드리겠구만.
오토마타랑 그 전작들이랑 세계관만 공유하고
음,
향이라고요?
줄거리 그런 거 별로 안 중요하대.
향? 아, 푸른 무역선이라면 저기 보이는 살펴가요.
전작은 이름이 뭐였는데?
아이고, 대협 고생 많으셨습니다.
전작이 니어 레플리칸트고 그
저
아,
전작은 이름이 아예 달라.
많은 사람들을 간신으로 구출해내시다니
니아가 붙어? 아, 그래?
드래곤 또로도로도로 뭐 이런 느낌?
정말 대단합니다요.
아, <laughs> 그러니까 인지도가 떨어져서 몰랐구나, 내가.
향이란 자의 단서도 찾으신 것 같은데 듣자 하니 항구로 가보시.
근데 나온 거 보면은 진짜 되게 정댕이 좋아할 것 같은 스타일이더만.
정댕도 산다고 하더라고. 그 플스도 산다는데.
포? 이제는 사면은 4를 사겠지?
이제 3 안 사지 아무도. 이제 플스 4도 무슨 무슨 분야에 따라 이제 다르지. 다만 어머니 오셨거든?
아, 그래? 다녀와.
미친.
저 왔어요.
<laughs>
아, 뭐라 하시네?
백천산맥, 어,
다시 진행 중.
백천산맥 명인 치명 합성패가 개당 1700금이야.
어? 왜?
존나 비싸.
1700금?
음, 다 이제 전설법회작 하려고.
아니, 백천산맥 왜 깬 거잖아.